내 인생이요? 내 인생이요? 내 인생이 어디 있는데요? 그거 엄마 인생이잖아요. 아, 지겨워 진짜. 지긋지긋해. 숨 막혀서 살 수가 없다고요. 왜 엄마 마음대로 내 인생을 정해놓고 나를 괴롭혀요? 아빠가 억울해서 죽은 게 그게 내 탓이에요? 네, 맞아요. 엄마 나쁜 사람이에요. 왜 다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치냐고요? 엄마가 그렇게 살라고 하셨잖아요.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 돼서 힘없는 사람들 도와주면서 살라고 그러셨잖아요. 근데 아니었어. 엄만 그냥 힘없어서 당한 게 억울했던 거고 나를 이용해서 보란 듯이 그 힘을 갖고 싶으셨던 거라고요. 나를! 아빠를 죽인 그놈들과 다를 거 하나 없는 그런 속물로 키우고 싶으셨던 거라고요. 아시겠어요?